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오늘 새벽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 장 오 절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아멘. 오늘 새벽에 함께 보실 잠언 이 장 오 절의 말씀은 어제 새벽에 말씀드렸던 잠언 이 장 일 절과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의 결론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어제 새벽에 말씀드리기를 하나님을 전심을 다해서 찾고 또 자신의 열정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고 또 가치를 두고 하나님을 찾으면 오늘 읽은 말씀과 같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이 결론에 도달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는다는 것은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지 그 방법을 깨닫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로 어떤 분인지 인식하게 되는 그러한 것을 의미를 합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했을 때 단순히 이 안다는 개념이 저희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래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 하나님이 경험된 그러한 상태를 의미를 합니다.
머리로 아는 것과 또 경험이 되어서 어, 체득된 어, 그러한 지혜와는 어, 그 경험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하나님을 안다고, 안다고 했을 때 이 안다는 것은 어, 지식적으로 아는 것뿐만 아니라 경험적으로 어, 그 하나님이 정말로 자기 안에서 체험된 어, 그러한 상태를 의미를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날 새벽에 저희들이 생각해 봐야 될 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안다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몇 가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했을 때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어, 창조주 하나님. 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손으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온 우주도 하나님의 손으로 창조가 되었고 또 사람도 하나님으로부터 창조가 되었습니다. 또 저희들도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저희들 나름대로 창조하는 부분들이 있죠. 그러나 인간이 창조하는 것과 하나님의 창조는 차원적으로 틀리죠. 인간은 단순히 있는 재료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책상을 만든다고 하면 나무를 가지고 책상을 만들지 않습니까? 근데 그 나무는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그 나무 자체를 저희들이 만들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 나무는 이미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셨기 때문에 존재를 하는 것이고, 저희들은 그것을 가지고 다른 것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생각해 봐야 된다는, 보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했을 때 저희들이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창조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음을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저희들이 책상을 만들 때는 그 책상 위에 무엇인가를 올려놓고, 또 의자를 만들 때는 그 위에 앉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고, 뭐 예를 들어서 연필을 만들었다 하면 그 연필은 무엇인가를 쓰기 위해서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항상 이렇게 무엇인가를 만들 때에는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도 저희들을 창조하셨을 때 그 창조의 목적이 분명히 있으시다는 것이죠. 그냥 심심해서 할 일 없어서 저희들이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창조 안에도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알게 되었을 때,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했을 때 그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인생의 목적이 분명히 깨달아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눈 뜨니까 어, 활동하고 또 배고프니까 먹고, 그러다 보니까 하루가 지나고 또 그러한 하루들이 모여서 일 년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 평생이 되는 어, 이러한 인생들. 그러니까 아무런 가치, 아무런 목적, 또 왜 사는지에 대한 의구심, 뭐 이러한 의심, 이런 것 없이 그냥 그냥 사라지는 그러한 인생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내가 왜 살아가야 되는지, 이 땅에서 내가 무엇을 하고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엇을 하기 위해서 나를 만드셨는지 그 사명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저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이렇게 창조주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깨닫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있어서 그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분명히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될 때에 하나님을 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창조주 하나님을 경험하셨습니까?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사명을 주시고 오늘도 나에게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또 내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가실지, 또 그 가운데에서 나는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지 분명히 그 삶의 목적을 깨닫는 그러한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어, 또 한 가지 저희들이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저희들이 하나님을 안다고 했을 때 저희들은 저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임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어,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그냥 단순하게 저희들을 만들어 놓고 그 필요만으로 저희들을 만드신 것은 아니죠. 필요라는 것은 쓸모가 다하면 더 이상 가치가 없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 또 쓸모가 다, 다하면 또 다른 것으로 바꾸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어, 하나님은 저희들을 그렇게 창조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 저희들에게 어떠한 삶의 목적을 주셨고 또 그 목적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저희들을 정말로 사랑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저희들의 인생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어, 저희들을 창조하시고 또 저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저희들이 죄로 허덕이고 또 그 죄의 문제를 저희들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저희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인쳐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죄로부터 돌이킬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저희들을 이렇게 사랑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저희들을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나를 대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하나님만큼은 나를 사랑해 주시는 그러한 분이라는 그러한 믿음이 저희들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 얼마나 존귀한 존재입니까? 내가 처해져 있는 상황과 환경이 나를 존귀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그 분이, 그 하나님이 존귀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덧입고 살아가는 저희들 자체가 존귀한 하나님의 존재로서 살아가는 어, 그러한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자기를 귀하게 여기고 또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또 그 사랑에 분발해서 또 그 사랑에 응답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앙인은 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 어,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상황과 환경에 굴하지 않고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도 분명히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를 통하여 일어서는 은혜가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린다면 어, 성경은 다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 어, 그래서 이날 새벽에 긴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중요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것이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 또 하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또 하나는 어, 하나님은 나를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분이라는 것이죠. 어, 두 번째 사랑한다는 내용과 약간은 겹치는 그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사랑의 속성 자체가 포기하지 않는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어, 하나님은 저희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저희들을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은 어, 저희들이 어떠한 상황에 있더라도 하나님은 저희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어 가시고자 하시는 어, 그러한 어, 힘을 가지고 저희들의 인생을 끌어가고 계시다는 것이죠. 어, 저희들이 신앙에 실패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어, 실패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포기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저희들은 저희들의 상황과 환경에 의해서 포기할 때도 있고 또 무릎 꿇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을 포기하지 않고 저희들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인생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덧입어서 하나님이 원하는 곳까지 가는 것이 인생 아니겠습니까? 또 그 가는 길조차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포기하지 않고 끌고 가시는 은혜가 저희들의 삶 가운데 분명히 있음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항상 예배를 드릴 때마다 또 기도를 할 때마다 늘 감사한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그러한 확신이 선명해지고 또 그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포기하지 않고 지금도 끌고 가고 계시다는 이러한 확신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랑했던 다윗도 그 인생을 보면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죽을 것 같고 도저히 벗어날 수 없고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었는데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끌어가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렇게 포기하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저희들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이러한 방법으로 끌고 가고 계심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이 외에도 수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너무나도 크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뭐 이야기한다면은 한도 끝도 없겠죠. 성경 전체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이 모든 것을 다 포괄하는 것이지만 어, 이날 새벽에 길지 않은 시간에 적어도 내가 신앙인이라고 하는 그 가치 속에서 하나님을 안다고 내가 이야기할 때 적어도 이 세 가지만큼은 저희들이 기억해야 되는 은혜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의 목적이 분명히 있음을 기억하고 사명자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고요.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고 살아가는 존귀한 존재임을 깨닫고 어, 죄에 무너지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신앙인다운 자신감, 신앙인다운 어, 그러한 자존심을 가지고 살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분명한 것은 절대로 너, 저희들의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포기되지 않는 인생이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 때도 이 신앙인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하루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오늘 하루 하나님 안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내는지 이 하루가 저희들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고 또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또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러한 존재임을 믿고 살아간다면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통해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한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새벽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통하여서 오늘 하루도 저희들의 삶 가운데 승리가 있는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은 하나님을 잘 모르지만 수많은 말씀과 또 살아온 이러한 신앙의 과정과 또 하나님의 계시를 통하여 하나님을 깨닫고 또 알며 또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적어도 저희들이 신앙인이라면 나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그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사랑하신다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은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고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 가운데 외톨이와 같고 또 힘없는 자 같고 또 아무것도 아닌 인생과 같은 그러한 삶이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기에 오늘 하루도 세상 앞에 당당히 살아갈 수 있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복된 한날이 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